성심성도. 사람의 모든 행동은 곧 마음의 표현이다. 사람의 행동이 곧 마음이니 뜻을 이루고자 하는 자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다. 마음을 닦는 것이 바로 도니라. 정인 정령, 하늘 즉 대자연영을 아는 것이 정인이 되는 길이요 바로 이것이 정령인 것이다. 대자연영의 섭리는 만물을 이루었으니 사람도 그중 하나임을 명심하라. 사람이 영의 섭리로 이루어졌는데도 영을 모른다면 대죄를 짓고 그 죄를 면할 수 없는 것이다. 정인이란 영을 알고 정을 행하는 자이니라. 마음을 가다듬어 다시 한번 자기 한 일을 보는 것이 도니라. 나를 버려라. 자존심을 버려라. 하늘, 즉 대자연영 앞에 사심을 가질 수 있는가? 정도는 인간의 마음에 있다. 도를 깨달음이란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려우니 일체의 허영심과 사치심을 버리고 자신의 잘못을 찾아서 버리는 것이 도를 행하는 근본이다. 마음은 곧 행동이니 바른 마음을 가다듬어야 바른 생각이 나고 바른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다. 나를 버리고 타인을 나라 생각하면 어뜸된 도요 정령이니라. 타와 나를 알고 선과 악을 가릴 줄 아는 것이 바로 사람이다. 인간 사회에서는 선과 악이 존재하며 우리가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는 진과 사가 존재한다. 그러기 때문에 무엇이 진인지 무엇이 사인지 잘 구별할 줄 모른다. 사람이 진과 사를 알고 선과 악을 알면 악과 사를 버릴 줄도 알아야 한다. 이런 사람이라야 나를 버릴 줄 알고 남을 나같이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며 영을 알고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인 것이다. 사람이 나고 죽는 것을 도라 하나 우리는 나고 죽지 않음을 배우노라. 사람이 부모에 의해서 나고 대자연영의 한편이 되어 삶을 이루었으나 죽음을 피할 수는 없었다. 앞으로는 하늘, 즉 대자연영의 가르침을 따라 나고 죽지 않는 새로운 진의 법을 성심을 다하여 익히고 배우도록 하라.